네, 다음은 양가 1.
사랑하는 아빠. 말로는 못할 것 같아서 편지 써. 왜 난 늘 말이 안 될까? 아무래도 아빠를 많이 닮은 것 같지? 아빠의 마음을 다는 모르겠지만 보라야 부르는 게 아빠 좀 봐달라는 말인 것도 알았고 괜시리 밥 위에 반찬 얹어주는 게 사랑한다는 뜻인 것도 알았는데 나는 왜 모른 척만 했을까?
명언해.
그게 제일 마음이 아프고 미안해. 아빠, 결혼 전에 아빠 얼굴 보고 꼭 말해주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결국 또 이렇게 편지로 해. 너무 미안한 게 많은 못난 딸이라 아빠 이름만 불러도 눈물이 날 것 같아서. 아빠, 사랑하고 고맙습니다. 아빠랑 엄마 걱정 안 하게 선우랑 잘 살게. 비록 반지하 단칸방이지만 너무 많은 사랑 받았고 다시 태어나도 아빠 딸로 태어날래. 아빠, 미안하고 사랑해.
잘 커줘서 고맙다.
보라야, 27년 전 딱 이맘때였나 보다. 네 엄마의 절규 소리가 들리고 곧 들리던 너의 응애 소리가 이 아빠는 아직도 귀에서 흔하단다. 그렇게 피땡이 같던 네가 언제 이렇게 자라서 시집을 다 가고. 보라야, 네가 태어난 순간부터 한순간도 빠짐없이 이 애비의 가장 소중한 보석이라는 걸 잊지 말아라. 내 딸 사랑한다. 내 딸로 태어나줘서 더없이 고맙다.